7월 14일 목요일 영성 회복을 위한 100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294장 하나님은 외아들을 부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외아들을 주시는 데까지 세상 사람 사랑하니 참 사랑이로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하나님을 배반하고 멀리 떠난 우리 원수같이 대적하나 사랑하여 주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세상 죄를 사하시려 우리 죽을 대신 성자 예수 십자가에 고난 받으셨네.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이 사랑에 감사하여 곧 주께 나오라. 고난 영혼 주께 맡겨 구원을 얻으라. 하나님은 사랑이라 죄악에 빠졌던 우리까지 사랑하니 참 사랑 아닌가.
오늘 하나님 말씀 창세기 12장 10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심히 아리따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일을 명하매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어떨 때 가장 괴롭습니까? 저는 실수할 때 가장 괴롭습니다. 최근에 줌 나눔 모임에서 실수를 하나 했습니다. 끝까지 듣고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가르치는 버릇이 발동했습니다. 모임이 망가졌습니다. 부끄러워서 제 얼굴을 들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소위 영적 지도라는 것을 가르치는데요. 영적 지도는 답을 주지 않습니다. 스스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정립해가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때까지 기다려주는 그런 과정인데요. 듣는 훈련을 계속 해봤습니다. 그런데도 순간적으로 제가 남을 가르칩니다. 미치고 환장할 일입니다. 자존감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내가 과연 뭘 할 수 있을까? 자괴감이 밀려옵니다. 내가 뭘 하겠다고 그러냐? 사탄의 참소가 시작이 됩니다. 실수할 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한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겨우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베델과 아이 그 사이에 임시로 거처를 마련했습니다. 아브라함의 나그네 생활은 쉽사리 끝나지 않았습니다. 가나안 땅에 기근이 들었습니다. 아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훈련도 잘 안 되어 있던 아브라함은 묻지도 않고 그냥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거기는 먹을 것이 있으니까요. 애굽에 가까이 갔을 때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를 누이로 부르자 했습니다. 목숨을 보존하기 위한 고육지책이었습니다. 4000년 전 당시는 예쁜 여인은 그냥 왕이 빼앗고 남편을 죽이는 그런 시대였겠지요. 사래는 바로의 궁으로 이끌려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의 집에 큰 재앙이 벌어졌습니다. 자녀가 죽었거나 경제적으로 큰 손실이 일어났겠죠. 여호와께서 바로에게 내리신 재앙의 종류는 성경에 없습니다.
그런데 바로가 재앙이 일어나자 희한하게 재앙의 원인을 찾았습니다. 술객을 불렀던지 점치는 자를 찾았던지 했겠죠. 아니면 바로의 꿈에 나타나서 알려주셨을 수도 있고요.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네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바로가 막 화가 나서 아브라함에게 따졌습니다. 얼른 내려가라. 누가 하신 일인가요? 하나님이 하셨죠. 자기를 보호할 수 없는 무력한 아브라함, 그를 하나님은 보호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셨을까요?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이지요. 창세기 12장 2절 3절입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나님은 인류가 땅에 흩어져 땅을 채우고 번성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인류는 바벨에서 탑을 쌓아 하늘에 닿으려 했습니다. 이름을 내고 흩어짐을 면하려 하였지요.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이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고 흩어버리셨습니다. 각 민족에게 경계를 정해 열국을 만드셨죠. 그러고 나서 하나님은 한 민족을 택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먹었습니다. 그리고 그 조상 아브라함을 택한 거죠. 그와 언약을 맺어서 하나님 백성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렇게 작정하신 거죠. 이들이 복을 받으면 나머지 열국이 복받을 날도 올 거다. 그렇게 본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셨을까요? 아브라함의 실수와 실패를 이용해서 아브라함을 축복해 가셨습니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였지요. 바로가 사래를 궁으로 데려갔습니다. 대신 아브라함에게 큰 재물을 주었습니다. 12장 16절인데요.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아브라함이 부자가 됐어요. 하나님이 바로에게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바로에게 그 원인이 사래라는 것을 알려주고 사래를 돌려보내게 하고 그다음에 아브라함에게 더 큰 재물을 주셨습니다. 13장 1절 2절인데요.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은과 금도 풍부하게 얻었습니다. 기근의 때 애굽에 갈 때는 그렇게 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돌아왔을 때 아브라함은 거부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가나안의 땅에 살 수 있는 재산, 재물의 토대가 마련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미래 자손들을 위한 하나님의 비상조치였다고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을 배신하는 유다를 활용하여 십자가를 지셨죠. 주님을 부인하는 베드로를 사용해서 예루살렘 초대교회도 만드셨습니다. 바울의 박해를 이용하여 초대교회를 확장시키시고 바울을 선교사로, 순교자로 만드셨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사도들, 종들의 실수 실패를 이용하셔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시는데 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 실수한 일로 너무 위축되지 맙시다. 우리의 약점을 잘 알고서도 주님은 부르셨습니다. 우리의 결핍, 우리의 부족한 점을 그냥 인정하고 아뢰면 됩니다. 은혜를 입고 약점을 보충해 가면 됩니다. 보충이 안 되면 그대로 두어도 됩니다. 하나님 주신 강점대로만 살아도 충분합니다. 문제는 사탄의 참소인데요. 지나치게 정죄감이 들거들랑 마귀 역사구나 그러십시오. 필요 이상으로 그렇게 시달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건 양심이 바른 게 아니라 사탄에게 속는 것입니다. 강점을 개발해서 받은 은사로 하나님 섬기다 보면 하나님이 다 이루십니다. 2011년부터 2021년까지 10년 동안 작은 가정교회 공동체를 섬겨보았습니다. 30명에서 50명까지 모였습니다. 코로나로 결국 문을 닫았습니다. 월세를 내기가 힘들어졌죠. 마음이 괴로웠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목회자의 기름 부음보다 교사의 기름 부음이 더 강하다. 너에게는 목회자로 살려면 억지를 부려야 되지만 교사로 살려면 그냥 두어도 살 수 있다. 참 어려운 얘기죠. 하나님은 제 실수와 제 실패를 이용해서 저를 더 많이 축복하셨습니다. 저는 요즘 유튜브 사역, 멘토링 사역, 소그룹 사역에 주로 치중하고 있습니다. 참 좋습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메타인지 훈련시키는 것이 너무 좋습니다. 독서가 좋고 독서 훈련법을 가르치는 게 좋고 글쓰기 에세이 교육하는 게 좋고 글 쓰는 것 교정해 주는 게 참 좋습니다. 논문 지도하는 게 너무 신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백성들의 실수를 이용해서 더 큰 축복을 내리시면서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 정말 신묘막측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참 감사드리고 또 영광 돌립니다. 하나님, 주의 백성들에게 약점의 실수에 대해서 너무 부끄러워하지 않고 너무 정죄감 갖지 않고 적개감 갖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더 느끼고 하나님께 충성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